일주일 동안의 지역 주요 뉴스를 모아보는 거제신문의 거제 위클릭 시간입니다.
연말연시 등 특정 시기에 거제 지역 곳곳에 내걸리는 현수막에 대한 정비가 필요하다는 시민들의 지적이 계속되고 있다. 특히 옥외 광고물법 적용이 배제된 정당 활동 현수막의 경우 시적 선전이나 여론전 수단으로 무분별하게 게시돼 이에 시민들의 불만이 가중되고 있다. 시민 A씨는 우후죽순 정당 현수막이 걸리면서 도심 미관은 물론 교통시설의 시야까지 방해하는 등 정책 선전을 넘어 여론전에 사용되는 것에 불편함을 느낀다면서 정치인들이 홍보수단으로 현수막을 사용하는 것이 고착화되기 전에 합리적 개선책이 필요해 보인다고 말했다.
거제신문방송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최근 거제에 많은 화재가 발생하고 있어 시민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다. 지난 삼 일 오전 영 시 사십 분경 고현동 계룡사에 인근에 사는 주민이 불을 질러 대형전이 전소되면서 소방서 추정 사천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으며 하루 뒤인 사 일 오후 네 시경에도 고현동 중심가 소재 주점에서 화재가 발생했으나 소방관들의 빠른 대처로 이십여 분 만에 화재 진압에 성공했다. 거제 소방서에서는 최근 건조한 날씨로 인해 작은 불씨 하나가 대형 화재로 번질 수 있다며 시민들의 각별한 화재 예방이 필요한 시기라고 강조했다. 고현동 계룡 맨션 아파트가 거제 최초로 빈집 및 소규모 주택정비에 관한 특례법에 따라 계룡 뉴타운 가로주택 정비사업 추진 주택조합을 구성해 새롭게 단장된다. 이번 사업은 고현동 팔백이십이 다시 십구 번지 일원 아파트 세 개 동과 주변 상가 주차장 등을 이백삼십여 세대가 입주 가능한 아파트로 재건축하는 도시재정비 사업으로 주거 환경 개선이 기대된다. 거제해양관광개발공사가 운영하는 거제시 추모의 집이 설 연휴 동안 원활한 운영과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봉안시설 자체 방역 지침을 마련했다. 추모의 집에 따르면 운영시간은 연장 없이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이며 입장 마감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이다. 밀집도 완화를 위해 참배 시간은 십오 분으로 제한하며 편의시설은 폐쇄한다. 자세한 내용은 거제해양관광개발공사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
삼십삼 년을 한결같이 거제시민과 함께한 거제신문입니다. 빠르고 정확한 뉴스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